아, 이제 열심히 하는 거야.
어.
갔다. 느낌이 어때? 뛸만해?
구름 위를 날려가는 것 같아. 구름 위를 나는 것 같아.
아, 근데 이쁘다.
아, 평생 처음 신어봐. 너무 이쁘기도 하네. 이거 신고 다녀도 되겠다.
이뻐. 안 돼, 안 돼. 신고 다니면 안 돼.
아,
달아. 김 여사, 3월 1일 날 뭐 해요?
저 마라톤 대회.
아, 생애 첫 마라톤 대회 나가죠? 지금 나이가 몇이죠?
네. 65. <laughs> 네.
65세인데 생애 첫 마라톤 대회를 2025년 3월 1일 날 딸과 함께
네, 내 인생의 30살이다.
이제 절반, 사실 120살까지 산다고 치면 절반밖에 안 살았어요.
어, 어, 네,
애기예요, 그죠? <laughs> 슬로우 조깅으로 2월 그리고 1월 두 달간,
네. 아, 우리 딸. 우리 딸 고마워.
두 달간 연습을 해가지고 대회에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엄마한테 이걸 알게 해줘서 고마워.
화이팅!
화이팅.
아이씨, 나도 딸을 낳았어야 되는데, 그제? 이제 새 인생 사는 거야.
어, 새 인생이야.
이게 러닝 하면서 엄마 수명이 지금 한 20년 늘었어.